예, 이 분, 이 분, 이 분으로 제한했습니다. 음.
끝날 수도 있습니다, 위원장님. 예. 저도 이제 국감이 이십일 대 때 하고 저 두 번째입니다. 야, 정말 전 놀랐습니다. 그 첫날 행안위에서 대통령 관저 가지고 여기에 계신 분들 전부 다 다 질문합니다. 오늘 공천 개입 관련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런 국감 처음, 처음 봅니다. 한 분 한 분이 다 사법기관이지 않습니까? 그래도 개인적인 어떤, 어, 정책이나 이런 게 있을 건데, 입법기관인데, 예, 한 분 한 분이 입법기관인데 다 개인 정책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건데, 어떻게 해서 다 그렇게 하는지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아니, 그동안 민주당 또 수없이 많은 또,
그래서 이제 진행 발언을 잘 향해서 해주시, 네.
예, 예, 이야기들 하고 국민들도 한테 많은 이야기를 해서 했지 않습니까? 현혹시키고 또 저희들 팔월 이십일 마약수사 의혹 청문회도 그렇고 행안위 국감 첫날 새벽 두 시까지 대통령 관저 가지고 계속 이야기했지만 새롭게 밝혀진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? 아니, 그 의사진행 발언하고 있지 않습니까?
자,
아니, 발언을 의사 지금 위원장님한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 이 시간 좀 빼주십시오. 예? 아니, 그 이야기하자. 아니, 이광희 의원님 뭐 없어갖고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, 지금.
네. 자, 제가 좀 정리할 수 있도록, 위원님들 제가 정리할 수 있도록 저한테 좀 시간을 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, 그래서 국회가 이 맹, 맹씨 같은 분한테 휘둘리는 게 저 아까 안타까워서 하는 이야기입니다. 지금 맹태균 씨 보면 공직선거법 위반해서 이천십팔 년도에 육백만 원 벌금 받았습니다. 이천이십 년도 백만 원 벌금, 벌금 받았고, 이천십육 년도에 공무원 승진, 승진 청탁 혐의에서 총 삼천이백이십오만 원 받았습니다.
네.
제공받았다가 사기 및 변호사법 위반해서 징역 시월 집행유예 이 년 받은 인물입니다.
자, 예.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
아니, 위원장님한테 이야기
자, 아니, 제가 이 정해져 있는 이 규, 규칙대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한 삼십 초 내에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
시간 좀 주십시오.
네. 아니, 그냥 말씀하시라고.
그럼 제 발언 시간
네. 예, 한병도 의원님. 의사진행 발언입니까?
예, 아니 그 예.